주담대 금리 인상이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제 주담대 변동금리가 고정금리보다 높아지는 역전 현상도 벌어지고 있는데요. 이에 리얼캐스트티비에서는 주담대 금리 인상이 부동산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자세히 정리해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올해 유월 기준으로 은행권의 주택담보대출과 신용대출 금리가 각각 사 퍼센트, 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기준금리 인상으로 여러 지표금리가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가계대출금리는 구 년 만에 최고점으로 치솟아 연일 이슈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기준금리가 오르면서 은행권 변동금리가 고정금리를 앞지르는 기현상도 벌어지고 있는데요. 케이비국민, 신한, 하나, 우리은행 주담대 변동금리는 연 사 점 사사 퍼센트에서 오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 반면 고정금리는 연 사 점 사육 퍼센트에서 오 점 오사 퍼센트인데요. 원래는 고정금리가 변동금리보다 높은 게 정상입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기준금리가 오르면서 변동금리가 고정금리를 치고 올라간 것이죠. 이러한 기현상으로 인해 경제시장은 불안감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담대 대출을 받아 주택을 매입한 이들은 금리 인상에 더욱 민감한데요. 무엇보다 영끌, 빚투하여 주택을 매입한 이들의 고민은 더욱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출을 받아 주택을 매입한 이들의 고민 외에도 금리 인상은 부동산 시장에 여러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부동산 시장은 어떤 변화를 보이고 있을까요? 주담대 금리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건 아무래도 대출로 집을 매입한 이들입니다. 금리가 일 퍼센트였던 때가 바로 엊그제 같은데요. 이제는 금리가 칠 퍼센트 수준까지 이를 것으로 전망되니 당연히 대출받은 주택 매입자들에게 큰 영향이 가겠죠. 금감원의 자료에 따르면 대출 평균 금리가 칠 퍼센트에 이를 시 대출 원리금을 못 갚는 사람이 백구십만 명에 이릅니다. 또한 올해 삼월 말 기준으로 기업 대출을 받은 개인 사업자 중 다중채무자는 삼십팔만 이천이백삼십오 명에 달합니다. 이는 이천십구 년 말에 비해 세 배가 증가한 수치인데요. 무리한 대출로 인해 경제시장 전체가 휘청거릴 수 있습니다. 주담대이긴 해도 대출 건수와 금액이 늘어난 상황에서 금리 인상으로 상환이 늦어진다면 부동산 시장뿐만 아니라 경제 전반적으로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니 금리 인상에 대한 뉴스가 매일 지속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금리에 대한 부담은 매물 증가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대출을 받아 무리하게 주택 매입을 한 이들은 아무래도 집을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매매 매물만이 아니라 요즘에는 전세 매물도 증가 추세인데요. 전세 세입자를 못 구한 이들이 많아 갭 투자를 한 이들이 매매 매물을 내놓는 현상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전세도 사실 매매만큼이나 금리 인상 타격이 있습니다. 전세 보증금도 금리 인상이 되면 이자 납입에 대한 부담감이 늘어나는데요. 이는 서울 전세값 하락으로 더욱 실감할 수 있습니다. 케이비부동산 자료에 따르면 올해 칠월 서울 아파트 평균 전세값은 육억 칠천칠백팔십팔만 원이었습니다. 이는 전월 대비 영 점 영영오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 하락폭이 크진 않지만 서울 전세값이 이천십구 년 사월 이후 처음으로 하락했다는 의미가 큽니다. 삼 년 만에 서울 전세값이 하락세로 들어선 것은 주의 깊게 봐야 할 문제죠.
전세가 하락과 반대로 전세 매물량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과 임대차 삼 법의 영향이 전세 수요 감소에 큰 여파를 미치고 있는데요. 아실의 집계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전세 매물은 칠월 이십육일 기준으로 총 삼만 천오백구십일 건에 달합니다. 이는 전월 대비 십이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인데요. 매매도 전세도 금리에 대한 부담이 커져가니 매물만 늘어나는 것이죠. 매매와 전세가 줄어들면서 월세는 반대로 증가 추세입니다. 지난 칠월 연합뉴스 보도에 따르면 수도권 아파트 월세 거래량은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비해 올해 상반기 사십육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년 사이에 아파트 월세 거래량이 약 두 배가 오른 것입니다. 이처럼 금리 인상은 단순히 금융권에 제한되는 문제가 아니라 부동산 시장에도 여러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금리 인상이 앞으로도 계속될 가능성에 대한 불안과 우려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과연 전문가들의 전망은 어떨까요? 금리 인상 지속에 대해 한국은행은 금리 인상은 불가피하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한국은행은 유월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자이언트 스텝 이후 한국은행의 빅 스텝까지 예상된 상황이다. 금리 인상이 계속될 가능성이 높으니 이를 기준금리에 반영 중임을 전했습니다. 한국은행의 발표에 경제 및 부동산 전문가들은 대출금리 인상은 불가피하다는 전망입니다. 물가 상승 속도와 미국 금리 등 전반적인 경제시장을 분석했을 때 올해 남은 세 차례의 금융통화위원회에서 금리 인상이 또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러한 상황은 부동산 재테크의 악재라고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부동산 재테크를 할 때 대출을 뺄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니 올해 내 집 마련 계획을 가졌거나 부동산 재테크 도전을 놓고 고민 중이라면 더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